자, 요번 시간 여러분의 눈은 귀는 말투신경은
번쩍, 쫑긋, 아.
할 수 있는 즐거운 동화 이야기 쌍칼 아저씨를 불러볼까요? 뿌잉뿌잉!
여러분 안녕! 반가워요. 오늘은 라푼젤 이야기를 해줄게요. 옛날, 아주 먼 옛날 마녀의 저주에 걸려 높은 탑 어두운 방에 갇혀 사는 라푼젤은 하얀 피부에 땀구멍이 예뻐. 모공이 잘 쪼여졌어. 그리고 탐스럽고 긴 머리칼을 가진 라푼젤은 그 생각을 많이 했네. 밤에 많이 자라. 그러던 어느 날 라푼젤에게 반한 왕자님은 라푼젤의 머리칼을 잡고 탑으로 올라가는데 라푼젤은 아파도 참아. 힘들게 올라간 왕자님은 드디어 라푼젤을 가까이서 보는데 안 이뻐. 머리빨이었어. 그렇게 해서 왕자님은 라푼젤을 가둔 마녀를 찾아가 긴 검을 뽑아 내리치려는데 마녀가 더 이뻐. 아, 상황이 복잡해졌어. 그렇게 해서 라푼젤과 왕자님은 마녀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안녕.